안녕하세요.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런지 자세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제가 소개해 볼 건데요. 런지 자세는 허벅지의 탄력도를 되게 높여주고, 그리고 허벅지랑 엉덩이 두 코어의 운동 효과를 한 방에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런지 운동을 즐겨하는 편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런지 운동을 하면서 뒤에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앞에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허벅지 어느 쪽에 힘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잘못된 자세로 엄청 많이 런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잘못된 자세로 했을 때 런지 운동은 허리나 무릎 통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 제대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실게요. 오른발 앞으로, 그리고 왼발은 이렇게 뒤로 두세요. 두 다리 간격이 너무 좁게 되면은 오히려 허리를 이렇게 런지 운동할 때 못 세우시는 분들은 그게 더 불편해지기 때문에 저는 어깨 넓이 두 배 반 정도의 넓이를 좀 권장해 드려요. 그리고 내려다 봤을 때 오른다리와 왼다리의 가로 보폭이 주먹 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게 너무 일렬로 서지 마시고 주먹 두 개 정도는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 아래 복숭아뼈가 수직으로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내 오른 무릎의 중앙과 두 번째 발가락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무릎이 안으로 오지 않게. 그 다음에 오른쪽 허벅지를 엉덩이 쪽으로 끼운다라는 느낌을 만드시면 오리 엉덩이가 되면서 마치 골반을 물이 가득 찬 어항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물을 앞으로 쏟고 있는 형태라고 할까요? 오리 엉덩이, 전방경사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느낌이 와요. 그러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바지가 팽팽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시거든요. 이때 주의사항은 평상시에 우리가 너무 많이 앉아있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고관절 앞근육이 계속 짧아지면서 뒤로 바닥과 수직이 되게 척추를 못 세우고 자꾸 앞으로만 숙인 상태에서 런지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허벅지 앞쪽이 엄청 터질 것 같이 더 많이 민감해져요. 그렇게 되지 않게 최대한 척추를 세워서 중심이 양쪽으로 균등하게 나눠져 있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다리는 최대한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내 왼쪽 뒤꿈치가 바닥과 가까운 게 아니라 바닥과 수직이 되게. 그래서 오른쪽 정강이랑 왼쪽 뒤꿈치 발바닥이 같이 나란하게 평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무릎이 구부러져 있지 않게 왼쪽 허벅지 뒤에 손이 있다 생각하고 그 허벅지를 계속 뒷벽 천장 쪽으로 미는 거예요. 그러면서 왼쪽 엉덩이는 꽉 움켜쥔다 생각할 정도로 힘을 엄청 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마지막 치골, 이 부분 치골이에요. 치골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아까 골반 제가 뭐라 그랬죠? 물이 가득 찬 어항. 아까 오른 다리를 허벅지를 뒤로 끼울 때는 물을 앞으로 쏟는다 였다면 지금 치골을 당기라는 건 그 어항물을 들어 올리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뒤로 쏟지 않게, 물이 넘치지 않게 딱 그 정도로 들어 올리면 왼쪽 허벅지 앞면에 약간 고관절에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 그 상태에서 상체 세우시고 배꼽을 가슴 쪽으로 들어 올려요. 그리고 유지. 제가 설명하는 부분까지만 계속 동작을 만들면서 따라왔어도 이게 삼 분 정도거든요. 여기서 우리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사이를 좀 더 버텨볼 거예요. 버티는 동안 그냥 힘을 빼고 툭 늘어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발바닥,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내 몸을 위로 쭉 끌어올린다 라는 느낌이어야 돼요. 지금 오른쪽 엉덩이가 터질 것 같고 왼쪽 엉덩이 힘 꽉 쥐어짜느라고 부들부들 떨리고 있다면 정말 제대로 잘 하고 계신 거예요. 그치만 내가 오른쪽 허벅지 앞면만 터질 것 같다 그러면 혹시라도 체중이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거나 상체가 기울어져 있지 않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왼발 앞에 두시고 오른발 뒤로 뻗었어요. 오른발 목 위에 무릎 수직, 내 무릎의 중앙선과 두 번째 발가락이 같은 방향. 허벅지를 엉덩이 쪽으로 끼우면 어항물을 앞으로 쏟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했어요. 거기서 다시 상체를 세우려고 노력하고 뒤에 있는 오른발 뒤꿈치가 매트와 수직이 될 수 있게 발 앞꿈치로 엄청 밀어라. 민 다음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뒤에 손이 있다 생각하고 허벅지로 그 손을 밀고 엉덩이는 움켜쥔다. 그 상태에서 치골을 배꼽 쪽으로 당겨서 쏟아지고 있던 어항물이 쏟아지지 않게 정도만 들어 올리시면 된다고 했어요. 배꼽을 수축하고 복부를 당겨서 가슴을 들고 거기서 홀딩이에요.
자, 이때 계속 두 발로 밀어내면서 허벅지랑 엉덩이에 메인으로 자극이 와야 되는데, 앞에 있는 허벅지는 주로 허벅지 앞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뒤에 있는 다리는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치만 제가 말한 방식대로 하게 되면 엉덩이의 자극이 훨씬 더 메인으로 오실 거고 양쪽 다. 근데 느낌이 조금 다른 거죠. 예를 들면 풍선이 있는데 왼쪽 엉덩이는 지금 계속 어항물을 뒤로 끌어당기는 형태다 보니까 굉장히 풍선이 터질 것 같은 팽팽하게 그런 힘을 쓰고 있는 거고요. 뒤에 있는 다리의 엉덩이는 그 풍선을 엄청, 왜 액체 괴물 있잖아요. 그거를 내가 꽉 움켜쥔다, 움켜쥐면서 더 그 빵빵한 걸 누른다 라는 느낌으로 조이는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계속 유지. 유지하시는 동안 발바닥 계속 밀어내시고 복부 끌어당기셔야 돼요. 계속 내 왼쪽 정강이 척추, 오른 발바닥이 바닥에 수직, 수직, 수직이 될 수 있게. 그럼 지금쯤이면 이제 엉덩이, 외측, 그리고 이 부분에 뻐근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땐 아직 런지의 느낌을 모른다면 이렇게 굽혔다가 폈다가 반복하는 것도 운동이 되지만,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홀딩한 상태에서 계속 이 분이고 삼 분이고 오 분이고 버티는 걸 더 추천해드려요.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근육, 그 부위의 자극이 시간이 지나면 더 오래 지날수록 점점 더 선명해지거든요. 근데 초보일 때 내가 근육을 잘 못 쓰면서 운동할 때는 그냥 계속 굽혔다 폈다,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관절만 계속 쓰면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관절에는 무리가 오게 되고, 그러면서 엄하게 자기가 늘 잘 쓰는 근육 있죠. 그 부위만 엄청나게 열일을 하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문의 주셨던 거, 계속 런지를 하는데 엉덩이는 느낌 잘 모르겠고 허벅지 앞쪽만 엄청 튀어나온다, 굵어진다, 이런 현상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홀딩을 오래 하시면서 엉덩이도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야 되고 허벅지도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야 되고, 그 둘을 하기 위해서 내가 발바닥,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뿌리, 이 뿌리로 제대로 힘을 쓰고 있는지 그걸 먼저 느낀 다음에 굽혔다 폈다라든지 아니면 무게를 들고 좀 더 근육 부피를 더 키우기 위해서 움직이다든지 그런 걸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른발 앞으로.
자, 여러분 런지 운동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제가 소개하는 방법대로 했을 때 좀 차이점이나 어, 나 잘 하고 있었네 이런 거 잘 느끼셨나요? 런지 운동은 제가 인트로 때도 말씀드렸지만 런지 운동은 정말 허벅지 탄력도를 높여주고 엉덩이 근육을 좀 더 빠르게 up시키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치만 이거를 잘못된 자세로 무리하게 많은 횟수를 반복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허리나 무릎이 굉장히 안 좋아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초보자분들이라면 정면에 거울 한번 보고 해보시고 또 측면 모습을 거울로 보고 제가 소개해드린 그 팁대로 그렇게 딱 골반을 균형 있게 맞춰서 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내가 익숙해졌을 때 그때 런지 운동을 많이 즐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였습니다.